오늘도 성령 충만을 사모하며 새벽을 깨우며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귀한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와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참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며 과거의 은혜에 머무르지 않고 지금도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거대한 바벨론의 문화와 권력 앞에 굴복하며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찾아오셔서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시는 창조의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을 우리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하옵소서. 마음과 중심은 없는 형식적이고 교만한 예배의 모습을 회개하오니 용서하시고 다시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참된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을 붙잡아 주시고 건강을 지키시며 모든 목회 사역 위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능력을 부어 주옵소서. 자녀들의 앞길을 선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원로 목사님과 사모님도 붙잡아 주시고 날마다 하나님 안에 평강과 기쁨이 넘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다가오는 교육부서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 후에 말씀의 능력과 성령의 역사로 충만케 하옵소서. 사랑하는 다음 세대의 마음과 영혼에 살아있는 복음이 새겨지게 하옵소서. 모든 교사들과 섬김의 손길에도 기름을 부어주시고 한 영혼도 은혜 밖에 머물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육체와 마음의 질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성도들을 고쳐주시고 속히 회복시켜 주옵소서. 경제적인 어려움 속에 하나님께 부르짖는 성도들을 일으켜 주시고 인간관계와 자녀 그리고 가족 문제로 지쳐 쓰러진 자들을 일으키시고 소망의 빛을 비춰 주옵소서. 국내외 선교지를 섬기는 선교사님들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며 하늘의 은혜를 더하셔서 모든 대적하는 사단의 권세를 결박하시고 무너뜨리시며 복음이 힘있게 전파되게 하옵소서. 개척교회를 섬기는 목회자들에게 성령의 은사를 내려주시고 부흥의 불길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군복무 중인 주의 자녀들, 해외와 타지에 나가 있는 성도들의 삶을 지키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나라의 안전과 평화를 지켜주시며 지도자들에게 바른 양심과 공의의 판단을 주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나라 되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교회 직분자 선출을 위한 공동의회를 통해 귀한 장로님들이 세워지게 하시고 교회가 어떠한 시험에도 들지 않게 하시며 귀한 하나님의 청지기들이 세워지게 하옵소서. 천사 찬양대의 찬양을 기쁘게 받으시며 모든 대원들의 삶 위에 풍성한 복을 내려 주옵소서. 이 시간 기도의 자리에 나온 모든 성도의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삼 장 십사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이십 면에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십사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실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 들으시기 바랍니다. 너희의 구속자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위하여 내가 바벨론의 사람을 보내어 모든 갈대아 사람에게 자기들이 연락하던 배를 타고 도망하여 내려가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거룩한 이요 이스라엘의 창조자요 너희의 왕이니라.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의 길을 큰 물 가운데의 지름길을 내고 병거와 말 군대의 용사를 이끌어내어 그들이 일시에 엎드러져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하였느니라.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나 야곱아, 너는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고 이스라엘아, 너는 나를 괴롭게 여겼으며 네 번제의 양을 내게로 가져오지 아니하였고 네 제물로 나를 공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나는 제물로 말미암아 너를 수고롭게 하지 아니하였고 유향으로 말미암아 너를 괴롭게 하지 아니하였거늘 너는 나를 위하여 돈으로 향품을 사지 아니하며 희생의 기름으로 나를 흡족하게 하지 아니하고 네 죄짐으로 나를 수고롭게 하며 네 죄악으로 나를 괴롭게 하였느냐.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네 허물을 도말한 자니 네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너는 나에게 기억이 나게 하라. 우리가 함께 변론하자. 너는 말하여 내가 의로움을 나타내라. 네 시조가 범죄하였고 너의 교사들이 나를 배반하였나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성소의 어른들을 욕되게 하며 야곱이 진멸당하도록 내어주며 이스라엘이 비방거리가 되게 하리라. 아멘. 나를 용서하시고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나를 용서하시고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사람은 있는 존재, 망각의 존재이지만 이상하게도 다른 사람이 내게 한 잘못은 절대로 잊지 않습니다. 상처가 크면 클수록, 배신이 크면 클수록 더더욱 생생하게 각인되는 것이 타인의 잘못이죠. 남이 나에게 한 이 상처, 그것은 머릿속에서 지우고 싶어도 정말 흔적처럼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이십오 절에서 하나님 이렇게 선언하시는데요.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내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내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성도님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잊지 못해서 심판하시는 분이 아니라 기억하지 않으심으로 용서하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우리를 향한 구원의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 다시 한번 깨닫고 믿음의 길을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첫째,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대속하시는 구속자이십니다. 본문은 이렇게 시작한데요. 너희의 구속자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여호와가 말하노라. 아멘. 여기서 하나님은 스스로를 구속자라고 선포하십니다. 이 단어는 단순히 도와주는 구조자가 아니라 법적 책임을 지고 관계적 의무를 수행하는 대속자를 뜻합니다. 히브리어 가알은 되찾다, 대속하다, 구매하다라는 뜻의 동사인데요. 이 동사는 단순히 해방, 자유를 뜻하지 않고 값을 치르고 잃어버린 것을 되찾는 것이 중심이 되는 그런 단어입니다. 이 동사에서 파생된 명사 고엘은 고대 이스라엘 율법과 가족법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였는데요. 우리가 룻기를 통해 배웠던 기업 무를 자가 바로 고엘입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의 고엘이 되신다는 진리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에서 하나님은 바벨론에 포로된 이스라엘을 향해서 나는 너희의 고엘이다 라고 선포하고 계신 것이죠. 이는 하나님이 법적 책임과 혈연적 관계 그리고 신적 의무를 감당하는 대속자로 등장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십사 절 하반절에 너희를 위하여 내가 바벨론의 사람을 보내어 모든 갈대아 사람에게 자기들이 연락하던 배를 타고 도망하여 내려가게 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에서 도망하는 사람은 갈대아 사람들인데요. 즉 바벨론의 군사와 주민들을 뜻합니다. 갈대아인들은 원래 바다를 잘 활용해서 무역을 또 교역을 능하게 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본문에서 자기들이 연락하던 배, 즉 거대한 전쟁용 또한 무역용 배 혹은 탈출용 이 선박을 타고 도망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이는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공포에 질려서 스스로 뿔뿔이 흩어지고 항복 없이 도망칠 것을 묘사하는 장면입니다. 또 십칠 절에서는 병거와 말과 군대의 용사들을 이끌어내어 그들이 일시에 엎드러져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하시는 분이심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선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그 어떠한 제국도 그 어떠한 권력도 굴복할 수밖에 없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적으로 삼는 자를 반드시 보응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다면 신약에서는 하나님의 고엘이 어떻게 성취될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완전한 고엘이 되셨습니다. 구약의 고엘 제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 사역을 위한 그런 구속사적 예표인데요. 예수님은 우리의 죄값을 십자가에 친히 감당하셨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기업을 회복시키셨으며 사망으로 끌려가던 우리의 몸값을 치르고 해방시켜 주신 분이십니다. 따라서 구약의 이 고엘이 바로 신약의 예수님의 구속사역을 통해 완성되게 됩니다. 시편 사십칠 편 칠 절은 인간의 한계를 잘 표현하고 있는데요. 아무도 자기의 형제를 구원하지 못하며 그를 위한 속전을 하나님께 바치지도 못할 것은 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구절은 인간의 힘으로 결코 그 속전, 몸값을 감당할 수 없음을 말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완전한 속전으로 우리를 위한 고엘이 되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은 포로 상태에서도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바벨론의 문화와 종교 속에 묶여 살아갔는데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향한 구속자의 책임을 결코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스스로를 묶는 바벨론적인 사고, 죄책감, 정죄감, 혹은 자력구원, 내 힘으로 구원받겠다는 이 욕망 속에 갇혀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우리를 값주고 사셨고 지금도 우리를 자신의 것으로 끝까지 책임지는 분이심을 믿음의 눈으로 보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고엘로 받아들이고 매일의 삶 속에서 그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새로운 일을 시작하시는 창조주이신데요. 이스라엘은 지금 바벨론 포로 가운데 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구원을 누구보다 갈망하고 있었죠. 그런데 그들이 구원을 기대하는 방식은 과거에 다시라는 방식이었습니다. 과거처럼 다시.
과거의 출애굽처럼, 과거의 홍해의 기적처럼, 과거의 기름 부음처럼 하나님께서 일하시기를 그들은 기대했습니다. 즉 그들이 기대했던 하나님의 역사는 기억 속에 갇힌 과거의 틀에 한정되고 묶여 있었다는 것이죠. 과거에 하신 일, 과거에 함께 하신 방식, 과거에 보여주신 권능만을 다시 반복해서 보여달라는 신앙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에게 충격적인 말씀을 던지시는데요. 십팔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죠. 여기서 이전 일은 무엇이며 옛날 일은 무엇일까요? 본문에서 이전 일과 옛날 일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자랑하던 구원의 역사입니다. 즉 출애굽 사건과 광야의 기적들을 가리키는 대표적인 문구인 것이죠. 시편 칠십칠 편, 칠십팔 편, 신명기 육 장 등에서 이스라엘은 이 출애굽 사건을 반복적으로 회상하면서 신앙의 핵심으로 여기고 살아갔습니다. 그들에게 있어 하나님이란 출애굽과 홍해 사건에서 등장하신 그때 그 하나님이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거기에 있었는데요. 하나님을 과거의 방식에 가두고 하나님의 새일 하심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경직된 신앙, 자기의 사고 체계와 틀에 갇힌 신앙 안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는 옛적 일을 기억하지 말라라고 선언하십니다. 이는 과거가 틀렸기 때문이 아니라 더 크고 더 깊은 은혜를 제한하지 않기 위함입니다. 십구 절 말씀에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라고 선언하십니다. 하나님은 단순한 과거의 반복, 과거의 복원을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새 일은 본질적으로 창조적인 것이며 그리고 전례 없는 구원의 질서를 뜻하는 표현입니다. 광야에 길이 생긴다. 불가능한 일이죠. 사막에 강이 흐른다. 말이 안 되는 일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불가능 속에 은혜의 통로를 내시는 분이십니다. 이 새 일은 바벨론에서 해방되는 역사적 사건을 넘어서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될 새 언약과 새 창조의 예표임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옛적에는 절대 알 수 없고 옛적에는 절대 기대할 수조차 없었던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완성된 구원의 길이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 앞에 열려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새 일은 단지 고난에서 건져내는 것으로 끝나지 않는데요. 이십일 절 말씀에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즉 구속의 목적은 예배입니다. 예배가 회복된 백성을 뜻합니다. 회복된 백성은 하나님을 찬송하는 백성으로 다시 세워지는, 즉 제사장적 그 사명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일어서게 된다라는 사실이죠. 따라서 예배는 선택이 아니라 인생의 목적입니다. 우리 모두가 창조주 하나님을 예배하며 구원의 역사를 새롭게 써내려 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일을 찬양하는 그런 참된 예배자로 세워지는 하나님의 복된 백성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회개 없는 형식보다 진실한 회복을 원하십니다. 오늘 본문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는 이스라엘이 그동안 보여준 외적인 제사를 책망하는 말씀이 등장하는데요. 야곱아, 너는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고 네 죄악으로 나를 괴롭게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형식적인 제사는 드렸지만 하나님을 사랑하거나 찾지는 않았습니다. 이것은 형식은 있으나 경건은 없는 신앙, 껍데기뿐인 종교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전혀 다른 반응을 보여주시는데요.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나곧 나는 나를 위하여 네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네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주목할 부분은 뭐냐? 하나님이 너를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 하나님 자신을 위해서 죄를 도말하신다고 말씀한다는 점입니다. 하나님의 용서는 우리의 회개의 깊이나 눈물의 양에 기반하지 않고 하나님의 본질적인 성품, 곧 긍휼하심과 자비하심에 기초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도말하다라는 이 단어는 고대 문서에서 잉크를 천으로 덧대서 완전히 지워버리는 행위를 뜻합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흔적조차 남기지 않도록 지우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의 죄는 기억조차 되지 않는 은혜 바다 가운데 던져졌습니다. 또 예수님의 의로 우리를 완전히 옷 입혀 주셔서 의인으로 여겨주십니다. 하지만 이 은혜는 회개 없는 자에게는 심판으로 바뀌게 되는데요. 본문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성소의 어른들을 욕되게 하며 야곱이 진멸당하도록 내어주며 이스라엘이 비방거리가 되게 하리라. 여기에서 성소의 어른들은 제사장, 선지자, 레위인 등으로 예루살렘 성전에서 백성을 대표하던 영적 지도자들을 말하고 야곱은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가리키는 상징적인 표현입니다. 열방의 자랑거리에서 비방거리로 전락하게 된다는 뜻이죠. 즉 하나님의 은혜를 무시하고 회개 없는 형식적인 신앙을 지속할 경우에 지도자로부터, 지도자로부터 백성까지 모두가 수치를 당하게 되며 세상 가운데 조롱을 당하게 될 것을 엄히 경고하고 계신 것입니다. 따라서 은혜는 겸손히 받는 자에게는 구원의 능력이 되고 끝까지 회개하지 않는 자에게는 심판으로 임할 것입니다. 날마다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믿음의 길을 나아가는 하나님의 복된 백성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구속자가 되셔서 죄의 포로였던 우리를 건져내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바벨론 같은 세상 속에서 길을 잃고 헤맬 때에도 우리를 잊지 아니하시고 구원의 은혜를 주신 그 사랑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과거의 경험과 형식에 갇혀 하나님의 새로운 일을 보지 못한 채 살아온 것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삶 한복판에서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시는 능력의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다시 한번 일어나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참되게 예배하는 은혜의 백성들로 거듭나게 하시며 진실 없는 마음, 정직한 마음을 잃어버렸던 모든 형식적인 예배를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너의 죄를 기억하지 않겠다 말씀하시며 우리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기억하며 날마다 하나님의 따뜻한 품에서 믿음의 경주를 잘 달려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기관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는데요. 코람데오닷컴이 한국교회의 부흥과 갱신을 위해 헌신하며 정확한 정보 전달을 할 수 있도록 씨티에스 부산방송이 영상선교로 부산 복음화에 앞장서며 좋은 기독교 콘텐츠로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극동방송 목회자 자문위가 극동방송이 신학적으로 목회적으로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돕고 지역교회의 목회 사역을 잘 도울 수 있도록, 코람데오닷컴 그리고 씨티에스 부산방송 극동방송 목회자 자문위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이어서 암과 여러 가지 질병으로 치료 중이신 성도들의 회복을 위해서, 또한 다음 세대의 여름 사역과 직분자 선출 공동위를 위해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성령 충만으로 승리하십시오.